구월 팔일 오전 한 시 이십육 분 엑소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한 장의 이미지가 올라왔습니다. 사진 속에는 개기월식을 연상케 하는 장면과 함께 진정한 하나가 되는 날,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라는 문구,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라는 날짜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침 그날은 실제로 삼 년 만에 개기월식이 발생한 날이었습니다. sm 측은 엑소는 현재 대체 복무 중인 세훈이 복귀하는 대로 활발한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며 팬들과 다방면으로 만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엑소 세계관에서 일식과 월식은 늘 중요한 장치였습니다. 데뷔 티저와 뮤직비디오에도 반복적으로 등장했기에 팬들은 새로운 세계관 전개가 시작되는 거 아니냐는 기대를 내놓고 있습니다. 현재 여덟 명의 멤버 중 수호, 찬열, 카이, 세훈을 제외하면 모두 에스엠을 떠난 상태입니다. 오는 구월 이십일 세훈이 전역하면 멤버 전원이 군복무를 마치게 됩니다. 그러나 완전체 활동은 불투명합니다. 에스엠이 지난해 첸, 백현, 시우민을 상대로 계약 이행 청구 소송을 제기했고 첸백시 측도 금전 청구 반소를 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월 팔일 열린 십삼 주년 라이브 방송에서도 첸, 백현, 시우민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백현은 이후 팬 소통 플랫폼 버블을 통해 나도 라이브 하고 싶었는데 미리 알았으면 좋았겠다, 아쉽다라는 글을 남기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는 과연 이번 활동을 통해 팔 인이 모두 모일 수 있을지 아니면 일부만 참여하는 활동이 될지 기대와 걱정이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